평소 생활과 함께하는 건강한 삶 챌린지. 잠원 한강공원에 등장한 프로젝트 컴퍼니 갓생에1조. 그럼 플로깅하러 떠나볼까요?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집게와 봉투 준비 완료! 쿨링을 책임질 평소 생활의 탄산수건과 탄산토시도 챙겨왔어요. 자외선은 피부의 적! 탄산토시 착용하고 UV 완전히 차단할게요. 본격적으로 플로깅하러 go go! 아, 야생의 쓰레기가 나타났다! 다같이 깨끗한 공원을 만들어요. 플로깅 하느라 난 땀은 평소 생활에 탄산수건으로 닦아줄게요. 탄산수건에 물을 적셔주면 정말 시원하답니다. 물기를 짜내고 목에 올려주면 시원함을 바로 느낄 수 있어요. 땀을 닦고 다시 플로깅 스타트! 아, 저기 또 쓰레기가? 쓰레기가 벌써 한가득이에요. 마무리도 깔끔하게. 평소 생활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안녕!